좋아요, 가봅시다. 쪼여서 스타트. 어드벤처로 갑시다. 오케이. 자, 43일째입니다. 부하는 이대로 다음 주에 한번 부하를 올려봅시다. 이대로 갈게요. 스트레칭부터.
리브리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3, 2, 1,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상반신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발을 뻗을 때 숨을 들이마시고 되돌릴 때 내쉽니다. 발끝은 똑바로 앞을 향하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시선은 아래가 아닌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반동으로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봅시다. 게임랜드. 좋아요. 슈퍼키즈가 나의 앞길을 막고 있죠. 요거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미니 배틀 가봅시다.
자, 스킬을 선택해.
시작은 가장 강한 거죠.
앉아서 무릎 당기기.
좋아, 움직이자. 딱딱한 바닥에서 하면 허리에 좋지 않아. 잘했어! 눈부셔. 오케이. 좋았어. 최고야. 좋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굉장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완벽해. 좋아. 대단해. 좋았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좋아. Face up. 좋아. 잘했어. 앞으로 10번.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할 수 있어. 앞으로 5번. 바로 그거야. 잘했어. 앞으로 3번. 좋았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좋아요. 도망가지 마라 제발. 오케이.
키를 선택해서 공격해.
안 도망갔으니 요걸로 갑시다. 제일 센 거죠.
스탠딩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30번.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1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완벽해.
도망가지 마. 도망갔네.
수고했어.
그래도 한 마리라도 잡았죠? 1600. 오케이. 아쉽다 아쉽다. 자, 가기 전에 요거 한번 갈까요? 퓨전 수로 갑시다.
저거 오른쪽 포탈로 갔으면 미니게임이 좀 많았을 거라서 이쪽으로 먼저 해주고 갑시다.
자, 가자! 요!
스쿼트
무릎을 깊이 굽혀서 스쿼트를 하면 보다 빠르게 나아갈 수 있어.
갑시다. 그리고 1대1 빅 캐트벨.
스킬을 선택해줘.
이번에는 가장 센 게 이거네. 아하, 그러면 아까 제대로 했으면 한 마리를 더 잡았을 수도 있었지 않을까?
푸시! 좋아, 움직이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완벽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좋아!
고양이가 계속 놀아달라고 그러고 있어요. 빨리 끝내고 가줍시다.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요 자세, 요거 할 때는 고개가 숙여지지 않도록 조심해줘야 됩니다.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Face up.
오케이! 좋아! 앞으로 10번! 좋아, 좋아! 파이팅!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5번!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3번! 바로 그거야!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오케이. 어허, 이러면 남는 거 아니야?
최고였어!
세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복부 힘을 줍시다. 오케이.
자, 스킬을 선택해.
자, 그 다음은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앉아서 무릎 당기기!
좋아, 움직이자. 발을 띄우고 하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잘했어. 완벽해. 좋아. 나이스. 좋았어. 굉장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대단해. 오케이. 좋아. 최고야. 잘했어. 움직임 좋아. 잘했어. 좋았어. 눈부셔. 좋았어. 훌륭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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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ce up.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오케이. 오, level up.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출발. 다시 한번 스쿼트. 경험치 메달.
응, 좋았어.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오! 스쿼트. 오, 오르막길.
뭐지?
오, 덤벼라, 덤벼.
자, 길을 선택해.
다양한 색깔, 예. 다양한 색깔이 있죠. 오, 힘들어. 스탠딩 트위스트.
스탠딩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30번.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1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퍼펙트!
오케이.
끈 가드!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다리 살짝 굽혀줍시다. 우. 오케이.
키를 선택해서 공격해.
이제 그 다음인데, 와이드 스쿼트로 갑시다.
와이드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오케이! 훌륭해! 잘했어! 좋았어! 좋아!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굉장해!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클리어.
움직임 좋았어!
오, 힘들어. 자, 갑시다. 오, 아유, 스쿼트. 아스파라거스 레시피.
잘했어!
점프로 넘어가 주고요.
야호!
오케이, 경험치 메달. 그리고 링콘 위 당기기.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갑시다.
내리막. 오케이. 다시 갑시다. 오케이. 다시 한번 스쿼트.
예! 설마.
뭔데? 오씨.
빨리 도망쳐야 돼!
힘들어 죽겠구만. 도망가. 오, 힘들어, 씨. 오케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전신을 길게 빅토리!
좋아요. 오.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아이고, 스쿼트가 내 기를 다 빨아먹는 중.
측정 중입니다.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강한 운동. 오, 정말로 18분이 걸렸죠. 후. 좋아요. 아이고, 힘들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좀 간단하게 끝이 났어요. 10분 31kcal 좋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400회. 앉아서 무릎 당기기 300회였죠. 빠르게 눌러버렸네. 백 푸시 300회. 스트레칭을 갑시다. 복부 허리 주위로 갑시다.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 사용하지 않죠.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몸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천천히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자, 그 다음.
손바닥을 앞으로 뻗어서 등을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좋습니다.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허리 뒤쪽을 손바닥으로 지탱하면 안정적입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좋아요.
발을 붙이고 몸에서 힘을 뺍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 허리와 허벅지 뒤쪽을 스트레칭합니다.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부터 차례로 몸을 일으킵니다.
허리부터 바로 들면 무리가 온다고 하죠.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이 안쪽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의 토막 지식은 야채는 얼마든지 먹어도 되나요? 살찌는 야채도 있습니다. 조심해야겠죠. 오케이. 당기고 당기고. 자, 이렇게, 어이구, 뭐야, 촬영. 이렇게 해서 오늘 링피트는 여기까지. 그러면 슬립.